암호화폐 시장에서 역사적인 순간 디데이 단 하루 남겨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로 얼마 안 남았죠? 트럼프의 암호화폐 정상회담, 그리고 여기서 발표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비트코인에 대한 전략자산 비축, 한 발 더 나아가 엑스알피에 대한 전략 비축까지도 있다 보니까 시장 기대감이 최고치에 달해 있는 상황이에요. 현재 시점 얼마든지 이런 기대감만으로도 엑스알피의 추가 급등으로 인해 가지고 사천 원을 돌파해도 이상하지가 않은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엑스알피, 리플이 쉽게 상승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 현재 삼천 원 후반 라인에서 지지부진한 이유 중에 하나는요, 이번 리플 씨티오 데이비드 슈워르츠의 발언 때문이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 있겠습니다. 리플의 최고 기술 책임자 씨이오인 데이비드 슈워츠 측에서는 리플이 운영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엑스알피를 자유롭게 매각할 수 있다, 이런 언급을 남기면서 그 논란 자체가 커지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저희 카카오톡 리플 정보 공유방 쪽으로 많은 문의를 주고 계신 상황인데요. 슈워츠 측에서 리플은 회사의 이익을 위해서 행동할 수가 있고 그렇게 행동할 것이며 그렇게 행동해야 된다 라고 언급을 남겼는데, 결국에 이 말인 즉슨 리플이 보유하고 있는 엑스알피 물량에 대해서 필요할 때가 되면 언제든지 시장에 매도할 수 있다는 것들을 시사하는 발언이다 보니까 현재 리플랩스 측에서 가지고 있는 보유 물량 엑스알피가 시장의 매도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불확실성이 존재하게 돼버린 상황이에요. 항상 투자 시장에서 가격에 있어가지고 중요한 건 투자 심리 그리고 신뢰도입니다. 이 발언 자체가 문제가 될 수 있는 이유가 리플이 보유한 엑스알피 수량이 적지 않기 때문인데요. 총 발행량 천억 개죠. 그 중에 오백팔십억 개가 유통량이고, 그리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가량은 에스크로에 lock-up이 되어 있어요. 리플랩스에서 보유한 엑스알피가 최소 오십억 개 이상으로 추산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엑스알피 자체만 놓고 보면 원래부터 국경 간의 결제를 빠르고 저렴하게 처리하기 위해서 설계된 암호화폐지만요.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리플이 상당량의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있으며 리플이 엑스알피에 대한 가격을 조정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 이런 시장의 우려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겠죠. 특히나 리플이 시장에서 피를 대량으로 매도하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가격이 급락할 가능성까지 존재한다는 겁니다. 이런 모든 시나리오에 대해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기 위한 방향 중에 하나로 평소에 답답하시고 궁금하셨던 부분들 저희 카카오톡 리플 정보공유방 통해서 질문을 남겨주시면은 가능한 범위 안에서 최대한 답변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들 카톡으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참조해주세요. 리플 엑스알피 투자자들이 실제로 리플랩스 엑스알피를 팔지 않을 것이다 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이번 리플 씨티오인 데이비드 슈워츠의 필요하면 팔겠다 이 발언 자체가 시장의 우려를 증폭시키는 역할을 하게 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리플의 행보를 살펴보면은 에스크로 lockup 해제 물량도 시장에 보통 이억 개 정도의 엑스알피를 풀고 나머지 팔억 개는 다시 lock-up하는 형식으로 유통량을 최소화시키는 노력을 해왔기 때문에 암묵적으로 리플랩스 보유 물량 또한 팔지 않고 그대로 보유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리플사의 언락으로 인한 가격 하락 충격은 걱정할 필요가 없고, 앞서 말씀드린 내일 발표될 리플의 전략자산 비축 내용과 함께 리플의 강력한 폭등 장세가 다시금 예측이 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시점에서 엑스알피를 유리하게 매집해 나갈 때 중요하게 살펴보아야 할 것이 바로 슈퍼트렌드 지표입니다. 엑스알피 일봉 스윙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제가 저희 리플 정보 공유방에서 칠백오십 원 부근에서 매수 추천을 드린 뒤 사천오백 원대에서 매도 시그널을 드렸는데요. 제가 저희 리플 정보 공유방에서 칠백오십 원대에 매수를 추천드리고 사천오백 원대에서 매도 시그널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강력한 보조 지표 중 슈퍼트렌드 지표가 매수, 매도 시그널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슈퍼트렌드 지표는 업비트나 트레이딩뷰에서 차트 상단 지표를 클릭 후 슈퍼트렌드를 검색해 추가가 가능합니다. 보기 쉽게 배경은 지워주고 선은 두껍게 변경해 주겠습니다. 이 슈퍼트렌드 보조 지표로 매매를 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면 캔들에 슈퍼트렌드 녹색선이 등장하고 캔들이 이 녹색선 위에 있으면 녹색선을 지지선으로 삼아 상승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초록색 선이 마무리가 되고 슈퍼트렌드 지표상으로 빨간색 선이 등장하게 되면 이 빨간 선을 저항선으로 삼아 하락 추세에 진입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저희 리플 정보 공유방에서는 제가 이런 시그널을 빠르게 확인한 뒤 즉시 해당 내용을 공유해드려서 정보방에 계신 많은 분들이 약 오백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리플 정보 공유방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면 모두 무료로 입장 가능하고 입장 신청은 영상 하단 더보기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슈퍼트렌드 지표는 오 분봉 단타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어제 오전 아홉 시 사천백 원대에서 숏 매도 시그널이 나와 숏 포지션에 진입한 뒤 저녁 여섯 시에 매수 시그널이 발생해 이 자리에서 익절을 하고 다시 매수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슈퍼트렌드 지표를 이용하면 오 분봉 단타로도 상승과 하락 시그널을 확인하여 그에 맞는 포지션을 취하여 하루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슈퍼트렌드 지표에도 한계점은 분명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은 횡보 장세에서는 이렇게 잘못된 지표가 등장할 확률이 높아져 잦은 손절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횡보 구간에서 잘못된 슈퍼트렌드 지표 신호를 받지 않기 위한 횡보 구간을 알려주는 지표를 함께 보면 이러한 횡보 장세에서 슈퍼트렌드의 잘못된 신호를 걸러내어 손실을 보지 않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횡보 구간을 알려주는 지표를 고안해내었는데요. 이름은 횡보 제거 지표입니다. 이 지표를 차트에 추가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추세가 있을 때에는 큰 막대가 나타나며 추세장임을 알려주지만 반대로 이렇게 횡보 장세인 경우 막대가 매우 작게 나오게 되어 가운데에 거의 붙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횡보 제거 지표의 막대가 작은 것을 보고 횡보 구간을 걸러낼 수 있어 잘못된 신호로 인한 손실을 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횡보 제거 지표의 막대가 크게 상승하는 경우에는 횡보 장세가 아닌 상승 추세장에 진입했음을 알 수 있고 그에 따라 슈퍼트렌드 지표의 신호가 맞음을 알 수 있으며 매수에 들어갑니다. 반대로 큰 추세에서 횡보 제거 지표의 막대가 점차 줄어들며 슈퍼트렌드 지표에서도 하락 시그널이 발생을 했으면 우리는 숏 포지션에 진입하여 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고안한 횡보 제거 지표는 이동평균선 매매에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매매를 함에 있어 횡보 구간에서는 캔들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여 매수 타이밍이라고 판단하여 매수를 진입하더라도 잦은 손실을 보게 되는데요. 횡보 제거 지표를 함께 사용한다면 이 지표의 막대의 크기를 보고 이 부분이 횡보 구간임을 미리 알아 캔들의 이백 일 이평선 상향 돌파가 나오더라도 매수에 진입하지 않을 수 있고, 반대로 이렇게 횡보 제거 지표의 막대가 커지고 캔들이 이백 일 이평선을 상향 돌파했다면 상승 추세에 들어간 게 맞음을 확인하여 매수에 들어가 큰 수익을 볼 수 있겠죠. 이 횡보 제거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에 이용하기 위해서 직접 고안한 지표인데요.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었던 이 횡보 제거 지표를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횡보 제거 지표 받기를 신청해 주시면 이 지표의 소스 코드가 담겨있는 텍스트 파일을 보내드릴 건데요. 텍스트 파일을 받으시면 전체 선택 후 복사하기를 하시고 트레이딩뷰 차트 하단 파인 에디터를 클릭하시고 기존에 적혀있던 소스 코드는 모두 지워주시고 복사한 소스 코드를 붙여넣기 하시고 저장 후 차트에 넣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횡보 제거 지표가 적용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구독자신지만 간단히 확인한 후에 바로 이 횡보 제거 지표 소스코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횡보 제거 지표 소스코드를 받아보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구 번과 횡보 제거라고 카톡 전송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최대한 빠르게 확인해서 이 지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매매에 사용하는 이 횡보 제거 지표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더욱 쉽게 매매를 하시고 큰 수익을 내시면 그게 또 제 기쁨 아니겠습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